오늘은 저희 단감나무에 단감을 따고 있습니다. 이제 몇 개 남지 않았던 단감을 따서 이제 먹으려고 합니다. 와, 남편이 이제 따고 있어요. 저는 이제 깨를 틀고 있습니다. 이야, <laughs> 깨 트는데 깨 향이, 들깨 향이 너무 좋아요. 이야, 그래가지고 지금 깨가 요 밑에 있어요. 이 작대기가, 대나무 작대기가 되게 잘 털려요. 해보세요. <laughs> 깨 보이죠? 어. 깨가 이제 너무 들깨 향이 너무 좋습니다. 들깨 향이 좋아요. 와, 들깨 다 이제 이 아이들만 다 털고 나면 이제 저거 이제 큰 소쿠리에다가 이렇게 이걸 가지고 한 이제 들깨만 나오면 돼요. 오늘은 여기까지가 제가, 제가 할 미션입니다. 들깨 틀고 나서 씨를 뿌려야 되는데 씨를 뿌릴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. 보리씨는 내일 뿌린다 생각하고 오늘은 음, 들깨까지만 마무리하고 나면 이제 큰일은 다 했습니다. 이제 마무리 정리하면 될 것 같아요. 이야, 들깨 들깨 나중에 다 하고 나서 한번 찍어 볼게요. 모두들 안녕. <laughs> 우리 남편이 가벼워서 다행입니다. <laughs> 그럼 모두들 안녕.